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서윤이 생일 축하합니다. 와우, 불 켜주세요.
켜주세요.
우와.
헬로이다. 그래, 그래. 가사.
서윤이 아홉 번째 생일을 축하.
아홉 번째야? 응, 언니 지금 아홉 살이야.
아, 그러면, 그러면 여덟 살인 줄 알았어?
여덟 살. 이거.
아,
이거 어떻게 할까요? 어, 먹을래.
이거 무슨 케이크야?
마시멜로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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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시멜로 양, 양 모양이야?
음, 음, 언니.
자기 잘라주세요.
이거, 이거 하나씩 먹으면. 이거 어떻게 하지?
어?
그것도 하나씩 먹으면 되지.
먹는 거야?
아, 이것도 초콜릿.